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3장 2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잠언 23장 26절 마음을 내어주고 눈으로 즐거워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믿음의 부모에게 마음을 주고 그와 함께 살아가는 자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간 길을 무시하지 않고 기쁘게 그 길로 걸어간다는 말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clears throat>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내 아들아, 나를 주시해 보고 내가 걸어온 길을 따르도록 하여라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내 아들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마음을 다해서 자신을 따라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신자가 참으로 본받을 만한 믿음의 선배를 찾고 그를 따라 신앙생활을 잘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마음은 레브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속사람, 마음, 정신, 의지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다는 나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주다, 두다, 만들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신자는 믿음의 부모에게 마음을 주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때 마음을 준다는 것은 뭘까요? 이때 마음을 준다는 것은 상대방의 생각과 의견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따라 살아간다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부모에게 마음을 준다는 것은 부모의 가르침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마음을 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을 주지 않는다면 부모를 믿지 않고 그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며 그를 따라가지도 않게 되겠죠. 그러면 무엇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자신이 마음을 빼앗긴 것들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신자의 마음을 도둑질하여 빼앗아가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호세아서에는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 쾌락과 즐거움이 사람의 마음을 도둑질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그것을 추구하며 세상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 마지막은 뭐겠습니까? 예, 고통스럽고 비참한 삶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믿음의 부모에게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clears throat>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길은 데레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길, 도로, 태도, 방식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워할지어다는 라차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기뻐하다, 호의를 보이다, 받아들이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 보자면 신자는 믿음의 부모가 살아온 삶의 태도와 방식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신자가 믿음의 부모가 주의 길을 교훈할 때 그것을 그저 순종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그것을 좋게 생각하고 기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부모가 주는 교훈이 꼭 우리의 마음에 드는 것이 아닐 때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항상 좋은 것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싫은데 그냥 좋은 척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부모의 교훈과 가르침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냥 넘어가지 않아야 되겠어요. 우리는 부모가 왜 그런 가르침을 주었는지 하나님의 명령을 살펴보고 하나님은 어떤 이유에서 그런 가르침을 주신 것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가르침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과 경고를 살펴보고 그 말씀에 따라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역사 속에서 찾아보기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한 부모의 교훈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태도는 무엇일까요? 먼저 신자는 믿음의 부모, 믿음의 선배들에게 마음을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들의 명령에 순종하고 순복하며 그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마음으로 기뻐해야 하겠습니다. 만약 주의 명령과 가르침이 도저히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 않아야 되겠어요. 주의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하고 살펴보고 성도의 교제 가운데 그 문제들을 나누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은혜롭고 복된 길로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믿음의 부모에게 마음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 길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걸어갑시다. 우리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주님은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